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
잘 보이게 하려고 그러나? 아, 그러네. 그래가지고 수업 끝날 때쯤 되면은 너무
선택이 남달라. 데뷔. 찍을 수 있잖아.
맞아.
아, 세종에 출연하고 싶대.
영광이야! 오.
이게 바로 대학생활.
오늘 들어가지고 머리 감고.
아, 대박이다.
아, 그래도 나름 위에 교복 같아이 보이려고 안 해. 아이, 얘가 예쁘니까 여기 사람들 잘 찍을 맛이 나잖아. 오늘 날씨
돗자리 가지고 여기서
와, 중짜야 되는데 사람 너무 많은데?
돗자리 하나 빌려서.
아, 대학생이야!
야, 지금 여기 색감 미쳤다. 어. 만 시키면 돼?
탕수육 하나 시킬까?
탕수육 미니 하나 시킬까?
어. 어. 음료수는?
아, 음료수 중요하지.
음식 같을 것 같지 않아? <laughs> 사이비한테.
음.
맞아.
재밌다.
어? 맞아. 근데 걔네 오는데 걔네 지각이야. 지금 아홉 시야.
아, 진짜로?
근데 어, 사진 찍기 전에 안 오면 그냥 다 빼놓고
아무도 더 이상 안 가. 개민망하니까. 오늘 수업 쨘다.
쨘다. 나는 과외 밀었다. 인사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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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육십육 명이야.
우리도 육십육, 뭐 육십팔, 육십육.
네, 저희 진짜 공연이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아서 제가 말을 더 해야겠다는 필요성을 느꼈어요. 여기서 저희 이번 곡은.
한번 쳐주지 않나요? 그러면 어, 명목상 마지막 곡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Good night, 잘 자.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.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.